오늘 써볼 포켓몬은 피츄야. 아니 얘들아 들어봐. 요즘 미라이돈들이 드래곤이나 전기기술을 필수로 든 채 구애를 들고 설치는 sample들이 많잖아. 그게 아니면 껏해봐야 매지컬 샤인이나 얼음 테라버스트겠지? 이 sample은 그런 미라이돈들을 엿먹이기 위해서 설계된 sample인데 상대 전기기술을 피뢰침으로 씹은 뒤 나쁜 음모만 마구마구 쌓아줄 수 있다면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미라이돈이 나왔어. 내 선봉은 가이오가를 내줬는데 진짜 너희라면 이 대면에서 전기기술 참을 수 있냐? 나는 죽어도 못 참거든? 그래서 오늘 sample은 그런 상대의 심리를 모두 역으로 이용해줄 건데 걔가 똥을 끊지 미라이돈이 가이오가 앞에서 전기기술을 끊겠냐? 그래서 그걸 피뢰침 트리거로 삼아준다면 일단 특공 1랭크를 날로 먹을 수 있었지? 심지어 여기서 상대가 만약 구애류라면 무조건 교체한다는 이야기인데 그걸 읽은 나쁜 음모까지 한번 박아준다면 모든 빌드업이 끝났거든? 그럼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을 통째로 이용해줄 건데 물론 에어록의 날씨 효과는 사라졌지만 어쨌든 잠비 때문에 번개 명중률도 100%가 되었고 미라이돈의 필드 효과로 전기 데미지까지 올랐기 때문에 레쿠자까지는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지? 그럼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상대가 딸피 남은 피츄한테 매지컬 샤인이나 테라버스트를 박는다? 그럼 아쉬운 거지만 혹시라도 드래곤 기술을 쓸 수도 있잖아? 그럼 맞아 죽어야겠지? 데미지 좀 아쉬운데? 하지만 뭐 어쩌겠냐? 너 구애류잖아? 여기서 조금만 퀵 플레잉을 해주도록 할까? 상대 칠색조 교체를 읽은 개꿀잼 지니어스 플레잉 번개를 박아주 나대지 않겠습니다. 어? 이걸 예능신이 도와준다고? 이러면 마비 때문에 내 스피드가 더 빨라졌으니까? 자마젠타 컷? 비록 피츄는 후속 미라이돈에게 스피드가 밀려서 이길 순 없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최소한 2.9kill은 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? 구린 포켓몬은 있어도 쓰레기 포켓몬은 없다는 걸 보여주는 채널을 원해? 그럼 이 채널은 어때?